최후의 작전이 시작됐다. 이리나를 쓰러뜨렸군. 비록 악인이었고 적이긴 했지만 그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이 믿는 대의를 위해 움직였다. 데이비드와는 다르게 말이지.
한 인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도구로 이용하더니 그는 해선 안 될 짓을 또 하나 저질렀어. 이제 우리가 물어뜯을 차례야. 배신한 늑대는
우리가 직접 물어뜯어야겠지. 이제부터 우리가 데이비드의 죄를 물을 것이다. 이리나의 사망으로 유니온 타워의 진입이 가능해졌다. 특경대 일부 병력이 타워로 한 발 먼저 진입했다고 한다. 잠시 결과를 기다려보도록 하지. 최후의 작전이 시작됐다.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하늘이 검게 물들다니. 단순한 기상변화는 아니야. 뉴욕에 뭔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 특경대로부터 연락이 들어왔군. 바로 연결해보겠다.
그, 큰일이에요! 부하들이 타워 안에서 데이비드를 발견했는데요. 데이비드가 부하들을 쓰러뜨리고 고속으로 뉴욕 도심 쪽으로 이동했어요. 서둘러 부하들이 데이비드를 쫓아가봤는데 데이비드가 향한 도심 쪽에 정체불명의 장막이 생성됐대요. 그 안으로 진입하는 건 무리예요. 안의 상태를 확인할 수도 없고요.
알겠소, 성훈이 경정. 계속 수고해 주시오. 데이비드 녀석, 설마 원반을 벌써 장악한 건가? 일단은 도심에 생성됐다는 장막을 내가 직접 확인해보겠다. 너는 김희정 부국장을 찾아가 보도록. 아무래도 싸움은 이제 겨우 시작된 것 같군. 임무를 완수하고 오도록.
이제 여러분이 마지막 희망이에요. 제이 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방금 전에 뉴욕 도심지에 반구 형태의 거대한 장막이 형성되었어요. 진입도 불가능하고 내부를 관측할 수도 없지만 그 안에 데이비드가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
어쩌면 우리가 한 발 늦은 걸지도 몰라요. 이미 데이비드가 원반의 힘을 손에 넣어서 그 힘으로 저런 장막을 형성한 걸지도.
적이 아무리 강해졌다고 해도 싸움을 멈출 수는 없어. 유정씨, 걱정 말라고. 내가 서 있는 한 아직 우린 진 게 아니니까.
제이씨. 네, 제이씨의 말씀이 맞아요. 제이씨는 아직 저와 함께 서 계시죠. 잠시 숨을 돌리고 계세요. 저와 트레이너 씨는 도심에 생긴 장막의 정체를 확인해 볼 테니까요. 준비를 단단히 해주세요. 곧 최후의 싸움이 시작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마지막 희망이에요. 싸워주세요, 클로저. 설마 이런 식으로 뉴욕에 오게 될 줄이야.